Hi hi 하이시간이에요. 벚꽃은 엔딩이 났고 날이 점점 더워지고 있습니다. 저는 여름이 싫어요. 더운 게 너무 싫어. 하지만 더울 때 더욱더 빛나는 시계의 계절 아니겠습니까? 그럼 더우고 지치니까 빠르게 하이뉴스 123회 시작해보겠습니다. 오늘 하이뉴스 키워드 픽입니다. 명품끼리 만났다. 하이시간과 시크 파트너십 체결. 튜더 갤러리아 광교점의 부티크 오픈. 첫 번째 소식입니다. 명품 시계 좋아하시나요? 그렇다면 이 소식 귀 기울여주세요. 국내 최대 시계 거래소 하이시간이 네이버 기반인 명품 플랫폼 시크앱과 손을 잡았습니다. 하이시간은 시크앱 안에 단독 브랜드관을 오픈했고, 시크는 하이시간 오프라인 매장 곳곳에 시크 드롭존을 만들어 편리하게 명품 위탁 접수를 할 수 있는 환경을 만들었습니다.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만나 센스 있는 O2O 협업. 또한 시크앱은 물론 네이버 크림에서도 하이시간 시계를 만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빠질 수 없는 제휴 기념 이벤트, 구매 수수료 반값 할인, 크림 쿠폰, 무료 점검과 배터리 교체까지 하이시간을 경험해보시기 딱 좋은 지금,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 명품 시계 좋아하는 분들 귀 쫑긋해주세요. 스위스 프리미엄 시계 브랜드 튜더가 국내 고객과 더 가까워집니다. 이번에 갤러리아 광교점에 새 부티크를 오픈했는데요. 브랜드 특유의 콘크리트 월 트렌디한 바 콘셉트로 꾸몄고, 거기에 라운지에서 음료 한 잔까지 시계를 편하게 즐길 수 있는 공간으로 꾸며졌습니다. 이번 부티크에선 2025 Watches and Wonders에서 공개된 튜더의 신제품들도 만나볼 수 있는데요. 예를 들면 버건디 다이얼이 매력적인 블랙 베이 58, 1000m 방수되는 펠라고스 울트라, 그리고 감성 충만 블랙 베이 프로까지 기술력과 스타일 둘 다 챙겼습니다. 그리고 1층 출입구 근처 팝업 전시도 놓치지 마세요. 4월 25일부터 5월 5일까지 딱 열흘, 부티크 안팎으로 튜더를 제대로 느껴볼 기회입니다. 명품 시계를 더 가깝게, 더 스타일리시하게 이제 튜더가 보여줄 시간입니다. 4월 넷째 주 어떤 시계가 어떤 가격으로 거래가 되었는지 위클리 업데이트 시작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GMT 마스터 2 40mm 126720 VTNR 스프라이트입니다. 스탬프는 2024년, 상태는 10점, 백화점 가격은 1,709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40% 상승한 2,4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두 번째는 까르띠에 탱크 프랑세즈 스몰입니다.
스탬프는 2022년 상태는 9.9점, 하이시간에서 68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세 번째는 오메가 스피드마스터 42mm 50주년 스누피입니다. 스탬프는 2023년 상태는 9점, 백화점 가격은 1,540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12% 상승한 1,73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네 번째는 바쉐론 콘스탄틴 말테 토너 듀얼타임입니다. 스탬프는 2007년 상태는 9.5점, 하이시간에서 1,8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다섯 번째는 롤렉스 데이토나 40mm 126500LN 화이트입니다. 스탬프는 2025년 상태는 10점, 백화점 가격은 2,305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95% 상승한 4,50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여섯 번째는 예거르쿨트르 39mm 마스터 울트라 신 문페이즈입니다. 스탬프는 2021년 상태는 9점, 백화점 가격은 1,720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40% 하락한 1,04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마지막은 롤렉스 데이트저스트 41mm 126333 블랙 10포인트입니다. 스탬프는 2025년 상태는 10점, 백화점 가격은 2,610만원, 하이시간에서 백화점 가격 대비 17% 상승한 3,050만원에 거래되었습니다. 이외의 시세가 궁금하다면 하이시간 홈페이지를 검색해주세요.